골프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 지금 할인도 되고 있으니까요. 이번에 할인 좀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좀 전작 대비 좀 스포티하면서 좀 더 고급스럽게 좀 변경이 됐고요. 이 엠블럼에도 이렇게 좀 불이 들어와서 데이라이트처럼 이런 것도 좀 바뀐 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헤드램프 디자인도 바뀌었고요. 휠 디자인도 바뀌었고, 그리고 회사 브랜드 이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트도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 바뀐 게 가장 또 큰 장점인데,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확 바뀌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고 좀 세련돼진 느낌도 나고 화질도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게 좀 골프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페이스 UI도 바뀌었죠. 계기판도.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2개, 무선 충전하게 되면 휴대폰에 좀 열이 받는데 좀 바람도 나와서 좀 열도 식혀주는 기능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mbient light 또 들어가 있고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썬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 컵 홀더 같은 경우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여유롭고요. 2열에도 C타입 충전구, 열선 시트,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테일 램프도 ID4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세련된 이미지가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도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하고 저희 차 같은 경우에도 GTI는 6월 정도 나올 예정이고요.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 골프 TDI 모델.